안녕하십니까, 존범입니다. 십이월 칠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매매했던 내역을 간단하게 보면은, 일단 송원산업 그동안 들고 있다가 좀 지지부진하길래 그냥 좀 손절했고, 녹십자는 제가 가지고 있던 물량 중에 이게 신용으로 산 거라서 신용 어떤 하나 지금 언제였죠? 좀 뭐 오래전에 좀 산 거, 이때쯤에 샀던 거 그냥 요때 샀던 것 같아요. 요때 샀던 거 그냥 사실은 좀 더 계속 저는 녹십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씨엠오 관련해서 계속 들고 싶어 가지고 보고 있었는데, 이때 시가를 고가로 만들어 놓고 좀 계속 밀리길래 아 여기서 뭐 횡보 나오길래 한번 뭐 가지 않을까 싶었는데 여기서 내려오길래 그냥 제 기준상 원칙대로 조금은 아주 소액이지만 뭐 좀 뭐 수익 실현했고요. 사실은 이거보다 더 많이 갖고 있긴 합니다. 해서 사실 뭐 한 제가 봤을 때는 삼십오만 원 근처 오면은 한번 다시 담을 생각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요게 내년 삼월 달인가요? 사월 달에 지금 여기 보면은 녹십자 씨피아이 그래서 내년 삼월부터 내년 삼월부터 오억 도즈 오억 명분 생산한다고 했기 때문에 지금 씨피아이, 씨피아이라는 조합이죠. 조합인가? 씨피아이를 통해 가지고 계약을 했기 때문에 저는 한번 뭐 크게 한번 시세를 주지 않을까 해가지고 요 녹십자 같은 경우에는 좀 존버를 해, 해보지, 해보려고 좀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이버도 어제, 지난주 금요일이죠. 지난주 금요일날 양봉 나오고 좀 근처 갔을 때 사실 이때 좀 대응을 하지 못했는데 좀 내려오길래 그냥 던졌습니다. 뭐 아쉽긴 하죠. 이십구만 원 초반에 던져가지고 좀 아쉽긴 한데 뭐 했으면은 뭐 만 원 정도에 삼십만 원 정도 했는데 뭐 어쩔 수 없죠. 뭐 이건 뭐 그냥 뭐 넘어가고, 에스티팜 같은 경우도 사실은 움직임이 녹십자랑 비슷했던 것 같아요. 여기서 와서 이렇게 쭉 내리꽂길래 여기서 보면은 여기서 쭉 내리꽂길래 그냥 여기서 던졌습니다. 여기서 그냥 여기서 날리고요. 이제 쭉 올라가길래 아 그냥 뭐 내게 아니다 싶었는데, 제가 사실은 이것도 뭐 모멘텀이 좋아서 놔둘 수도 있었는데 지금 종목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일부러 좀 종목을 좀 줄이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아까운 종목이긴 한데 그냥 뭐 구 퍼센트 먹었으면은 만족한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뭐 미련 없이 좀 던졌습니다. 다른 종목들도 많이 있습니다. 해가지고 다른 종목, 종목 수를 좀 줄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종목 수를 계속 늘려 나간다는 거는 제가 욕심이 앞서 있다고 보고 있어요. 그만큼 모든 종목을 다 먹고 싶다는 욕심에 종목 수를 늘리는 것 같다는 판단, 항상 그렇죠. 뭐. 뭐 항상 그랬던 것 같아요. 주식을 하면서 항상 그랬던 것 같은데 이번만큼은 좀 집중을 해가지고 어, 소수의 종목으로 좀 한번 확신이 있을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보기도 하고 그러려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또 한번 보면은 지금 가장 가장 핫한 테마는 역시 똑같죠. 백신, 확진자 급증, 그리고 오늘 뉴스가 이게 떴던 것 같아요. 탄소 중립, 탄소 중립, 뭐 탄소 배출량 영원 뭐 해가지고 뭐 어마어마하게 지금 뭐 한다고. 이건 나왔던 건데 계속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차전지랑 신재생은 그냥 never ending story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보면은 구체적으로 전기차 이천만 세대 보급하고 그린 수소 비중 팔십 퍼센트 늘린다. 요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차전지 신재생이 이 지금 백신 확진자 급증이라는 테마와 대비된 만큼 한번 또 주목을 받지 않을까. 근데 뭐 시간에나 이런 거에서는 썩 움직임이 꼭 있지는 않았어요. 이차전지는 좀 움직이긴 했죠. 이차전지 관련돼서는 지금 뭐 보면은 명신산업이 일단 따상을 갖고, 그쵸? 더블 N 상한가를 갖고, 그리고 뭐 엘앤에프 좀 갖고 있는데 엘엔에프도 좀 뭐 반등을 약간 하긴 했죠. 근데 한번 갈까? 근데 저는 괜찮다고 봐요. 지금 순환매가 결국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한번 좀 가지 않을까 싶고, 결국엔 대형주, 대형주도 좀 보겠죠. 그리고 이번 오늘 보면은 백신과 확진자 급증에 따라서 백신과 치료제뿐만 아니라 바이오, 그렇게 해서 바이오 지수가 전체적으로 올라왔어요. 뭐 에이비엘바이오나 아니면은 뭐 자타바이오, 바이오 웬만한 종목들 다 지금 오늘 엄청 갔죠. 레고캠 제가 가지고 있었던 것도 여기, 아, 여기, 여기서 팔았는데 여기 또 가버리죠. 팔았으니까 올라가 버리는 어떤 그런. 어쨌든 지금 바이오 종목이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좀 순환매가 일어나고 일월 달에, 일월 달, 일월 달, 일월 달에 지금 제이피모건 헬스케어를 기점으로 핫한 종목들은 계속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대형주 중에서는 건설주가 계속 지금 요새 건설주가 주목받으면서 시멘트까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백신 확진자, 왜 백신 확진자냐고 계속 얘기를 하는 게 뉴스가 계속 백신 관련된 뉴스가 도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뭐 가까운 코로나 일상 뭐 이렇게 나오죠. 또 여기서 뭐 화이자, 엘리자베스 여왕도 맞는다, 뭐 인도, 인도도 나왔죠. 또 이렇게 나오고 모더나도 뭐 계속 나오죠. 모더나, 모더나 뭐 계속 나오고 우워캐본 얘기 나오면서 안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안 갈 수. 그러니까 이제 셀트리온이 지금 뭐 치료제 관련해서는 셀트리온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거죠. 근데 저는 못했습니다. 저는 셀트리온 없습니다. 아, 진짜 너무 아쉽긴 한데 과연 뭐 먹고 있는 사람 분명히 있겠죠. 이십만 원대에서 사십만 원 지금 뭐 이런 것들을 사실 좀 낌새를 이때만 좀 차렸어도 뭐 볼만 했을 텐데, 과연 이때 내가 이때 돌아갔어도 했을까? 라는 고민이에요. 자, 여기서도 엄청 올라갔잖아요. 지금 주가가 이렇게 갔으니까 여기가 좁아 보이지, 여기 선에서는 엄청 크게 보이지 않습니까? 여기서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때로 돌아갔어도 아마 쉽지는 않았을 거예요. 그렇지만 이 재료 가치를 계속 고민을 한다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원료, 씨엠오 이거 다음에 뭐가 있을까? 그리고 또 이렇게 요새 또 얘기가 드는 게 녹십자 랩셀은 엄청 갔죠. 근데 용마 로지스도 운송을 하는데 용마 로지스가 동아쏘시오 홀딩스의 백 퍼센트 자회사예요. 그럼 요것도 한번 좀 지켜볼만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동아쏘시오 홀딩스가 또 에스티팜을 또 갖고 있어요. 요것도, 아, 요거 뭐 많이 가긴 했죠. 뭐 가긴 했어요. 뭐 움직이긴 했는데 그래도 한번 뭐 볼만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있고, 에스티팜은 조금만 조정이 오면은 다시 한번 들어갈 생각은 있어요. 그리고 녹십자 분명히요, 한 방은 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들어요. Fill and Finish, 이거는 뭐 동물, 미생물 이런 방식과 전혀 상관없이 완제 공정이기 때문에 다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녹십자는 한번 뭐 에스케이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디죠? 아스트라제네카랑 계약을 했는데 아스트라제네카의 악재에 되게 변동성이 같이 움직이는 거죠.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죠. 지금 아스트라제네카가 지금 뭐 임상을 다시 지금 재개를 한다는 얘기도 들리고 있고, 나온다 하면은 다시 한번 가긴 하겠죠. 그러니까 아스트라제네카라는 어떤 단일 고객사? 단일 고객사라는 리스크가 있는 반면 녹십자는 없는 거죠. 네, 이제 그것 때문에 한번 제가 좀 오늘 지금 사실 모멘텀이 있어서 장대 음봉이 나오긴 했어도 그래도 좀 한번 버텨보는 게, 다시 요 조금만 다시 내려온다 하면은, 와, 녹십자는 좀 오십만 원대까지, 지금 시총 사조인데, 응? 시총 사조인데 지금 연간 뭐 영업이익 오억 도즈 받으면은 엄청 나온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근데 또 계산해보니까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한번 좀, 좀 중장기적으로는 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미약품, 한미약품 계속 가죠. 한미약품보다 한미사이언스, 그만큼 바이오주, 바이오주 중에서 백신 관련된 곳에 수급이 몰리는 거죠. 지금 뭐 모더나랑 계약을 한다, 화이자랑 한미약품이 씨엠오 계약을 한다는 등 얘기들이 많은데, 되든 안 되든 그냥 주가에 대응을 하면 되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한미사이언스 저도 조금은 갖고 있습니다. 조금은 갖고 있기 때문에 뭐 그냥 꺾이면 그냥 던지면 되죠. 뭐 고민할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유자인 영역에서는 그냥 뭐 주가에 대응하면 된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물론 계속 트래킹은 해야죠. 재료가 어떻게 변하는지. 그리고 지금 또 보고 있는 거는 여전히 비트코인 좀 보고, 그러니까 원화 강세, 원화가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죠. 환율이 떨어지고 있죠. 그러면서 수혜를 받는 종목이 무엇일까? 뭐 얘기 나오는 게 은행주들도 얘기죠. 뭐 사실은 항공업이, 항공업이 거의 최대 수혜주인데, 지금 뭐, 지금 뭐, 지금은 뭐 사실 유명 원화 강세고 유가가 지금 많이 떨어져 있, 물론 좀 올라왔지만 그래도 좀 저, 저유가 상태에서 가장 호황을 누릴 수 있는데 지금은 좀 특별한 케이스죠. 그래서 항공업은 좀 뭐 워낙 강세 수혜를 받기는 좀 어렵지만 다른 것들, 은행주 말고 또 다른 게 뭐가 있을까? 다른 거 계속 좀 찾아봐야죠. 그리고 모나미, 아 모나미 한번 좀 그냥 보고 있습니다. 아직 모나미 안 샀습니다. 저는 모나미 안 사고 한번 좀 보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안 터져가지고 오늘도 안 터졌죠. 그만큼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만큼 관심이 없는 거죠. 거래량이 조금 터지긴 했네요. 근데 이제 이때에 비하면은 뭐 조죽지열이죠. 이때에 비하면은 뭐, 뭐, 여기 십분의 일도 안 터졌죠. 십분의 일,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터졌나? 어쨌든 지금 뭐 그렇고, 신재생에너지, 저는 신재생에너지 좀 좋게 볼 것 같아요. 이차전지랑 함께. 그리고 제지주는 지금 확진자 급증되면서 지금 포장재로도 많이 올라갔던 것 같아요. 특히 한, 신풍제지 같은 것들은. 그리고 해운업, 해운업 같은 경우에는 아직 재료는 안 죽었는데 계속 좀 떨어지고는 있죠. 근데 아, 뭐 해볼만 한데, 에이치엠엠도 해볼만 한데 지금 뭐 많이 올라와가지고 여기서 살짝 좀 뭐 걸쳐있다고 해가지고 좀 보기에는 한 번 더 떨어진다 하면은 좀 괜찮을 것 같아요. 뭐 계속 지켜보고는 있죠. 대한해운은 좀 테마성이 좀 짙고, 에이치엠엠이 좀 실적, 실적이고, 팬오션 같은 경우에는 비디아이가 좀 반등을 해야죠. 비디아이 한번 봐볼까요? 비디아이가 지금 여전히 좀 뭐 횡보 상태죠. 음, 뭐 왔다 갔다 올라가질, 올라간다 하면은 뭐 괜찮을 것 같은데 아직은 좀 뭐 그래서 내년도 뭐 초반에 좀 올라간다 하면은 팬오션도 충분히 계속 지켜봐야 될 종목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경기가 결국 올라가고 중국이 원자재 뭐 그냥 원자재 블랙홀 마냥 뭐 빨아들인다 하면은 다시 한번 갈 수 있죠. 그래서 지금 정리를 하면은 요, 요것들, 요것들이 가장 핫한 섹터이지 않나. 그리고 나머지 것들이 재료는 살아있는 거, 재료는 살아있는 것들, 그리고 가격이 개인적으로 살만하다. 그런 종목들을 찾는 거죠. 저도 마찬가지 똑같습니다. 이런 종목들 맨날 그냥 어, 퇴근하고 이것만 보는 겁니다. 이거 해가지고 좋은 종목들 시나리오 짜고 이러는 거죠. 그래서 다 같이 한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을 같이 주식 내일 아니면 뭐 중장기적으로 좋은 종목들 같이 발굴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